이번 영상은 4기 12화에서 제작 결정된 데어라 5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5기에 관해서는 아무것도 결정난 것이 없지만 제작사는 그대로 긱토이즈로 갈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이번 5기의 분량입니다. 17권 분량부터 시작되는 이번 데어라 5기는 데어라의 클라이맥스 파트인데요. 드디어 정체가 밝혀진 팬텀과 라토스크의 전면전을 준비하는 DM의 사투가 벌어지는 만큼 좋은 퀄리티와 충분한 분량으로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5기의 분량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현재 애니화가 되지 않은 분량은 17권부터 22권까지입니다. 당연히 1쿨의 애니에 6권의 분량을 담는 것은 말이 되지 않으니 5기의 분량은 시원의 정령 파트가 마무리되는 19권까지가 적당해 보입니다. 물론 이번 4기가 제 예상을 뒤집고 16권까지 넣은 것처럼 20권까지도 가능하긴 하지만 이번 5기는 데어라의 정말 중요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만큼 적당하게 19권에서 마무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5기의 분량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른 중요한 문제도 남아있죠. 바로 남은 3권의 분량도 애니화가 되냐 마냐의 문제인데요. 데어라의 작가 타치바나 코우시님은 원래 19권을 끝으로 완결을 지을 생각이셨다고 22권 후기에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 말이 이해가 가는 게 클라이맥스는 이미 19권에서 끝났고 20권부터는 정령들의 후일담이 주된 내용이었죠. 따라서 애니메이션에선 후일담과 관련된 내용을 포함하지 않고 19권 내용만으로 엔딩을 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꼭 원작 분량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아도 애니메이션 시작만 보더라도 알 수 있는데요. 라노벨 원작 애니메이션이 5기까지 가는 것도 정말 드문 케이스입니다. 심지어 데어라는 현재 완결도 난 상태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6기 제작이 된다는 건 제작사가 애정 하나만으로 달려가지 않은 이상 힘든 이야기입니다. 저는 차라리 6기 가능성보다 5기 2쿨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네요. 사실 이렇게 비관적으로 이야기했지만 데어라 팬 입장으로서는 이왕 5기까지 온 거 완결까지 애니메이션으로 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5기가 23년에 나올지 24년에 나올지는 아직 공개된 바가 없지만 잘 나와주길 기대하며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애니메이션 채널 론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